파이팅! 하쿠바차하쿠바차아 뱉으면 안돼 마나! 그야 안돼! 아재기야아아 진짜 아다잡아아 어, 어, 앞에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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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! 뛰어! 빨리 땅! 경순아 빨리 들어야 돼! 경순아! 다, 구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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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저, 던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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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얘는데이 어디 가 있니, 김이 어디 가 있니 너 right 뭐 지금. 서 있어, 서 있어, Ko? 서 있어. 지 마. 꽂지 마, 서 있으면 돼. 자, 이제 뛰어! 뛰어, 리 가자! 또 웃겄다. 김이 올라가 있다, 지금. 김윤이, 떨어져! 너무 정견된 상야 다. 또. 내려 내려.